풍요에 관련된 우화입니다. 집 밖으로 나온 한 여인이 하얀 수염을 길게 늘어뜨린 세 명의 늙은이를 만났대요. 처음 보는 사이였는데 이렇게 말하고 싶었대요. 어, 배고프시지 않아요? 우리 집에 와서 식사하고 가세요. 라고. 그 사람들이 물었대요. 남편이 집에 있어요? 라고. 아니요, 지금 없어요. 그럼 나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라고 했대요. 남편이 돌아왔을 때 그녀가 이야기했더니 남편이 말했대요. 어르신들을 다시 초대하세요. 라고. 노인분들을 초대한 거예요. 다 오셔서 식사하세요. 라고. 그랬더니 우리는 당신 집에 다 같이 못 들어가요. 라고 했대요. 여인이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. 왜요? <laughs> 한 늙은이가 다른 늙은이들을 가리키면서 설명했대요. 얘는요, 이름이 부유함이고요. 쟤는요, 행운이고요. 나는 사랑이지요. 집으로 돌아가갖고 남편한테 우리 중 누구랑 같이 있고 싶은지 상의해보세요. 라고 했대요. 남편한테 딱 가리, 말했어요. 세 사람 이름이 부유함, 행운, 사랑이래요. 한 명밖에 초대를 못한대요. 남편이 어, 나는 부유함이라고 <laughs> 말했어요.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오면 부유해지겠네. 아내가 어, 나는 부유한 거보다 행운이 더 좋은데 행운을 초대해요 라고 말했대요. 근데 구석에 앉아있던 딸이 이렇게 말했대요. 사랑을 초대하는 건 어때요? 우리 집이 사랑으로 가득 차는 게 좋아요 라고. 그래서 남편이 딸내미 말대로 해요 라고 했대요. 그래서 밖에 나가서 말했어요. 새 늙은이에게. 사랑이 누구세요? 우리 집에 어, 오셔서 손님이 되어주세요 라고 말했대요. 그랬더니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데 다른 두 사람도 줄래줄래 쫓아오는 거예요. 엄매! 부유함과 행운이라는 그 노인들에게 물었어요. 어, 나는 사랑만 초대했는데요? 라고. 근데 어르신들 왜 오세요? 아까는 하나만 들어올 수 있다면서요? 라고 말했어요. 그랬더니 당신이 부유함 혹은 행운을 초대했다면 다른 둘은 여기 남아있어야 돼요. 라고. 근데 당신이 사랑을 초대하잖아요? 그러면 우리는 사랑을 무조건 쫓아가요. 라고. 그래서 사랑과 부유함과 행운이 다 들어왔다는 거죠. 이 딸내미가 완전 똑똑하죠. <laughs> 와, 이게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이처럼 사랑이 있는 곳에 항상 부유함과 행운이 뒤따릅니다. 우리는 그리고 사랑을 통해서 풍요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되게 많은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어, 이런 풍요만 잡으려고 막 애쓴다는 거예요. 그리고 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내면의 작업에 쓴대요. 근데 가장 쉬운 길로 가는 것은 바로 사랑을 초대하는 거. 우리도 뭐 차 한 잔을 마시고 김밥 한 줄을 먹어도 돈 벌라고 막 더 싼 재료로 해서 더 많이 만드는 집보다는 한 줄을 싸도 좀 약간 정성을 담고 좋은 재료로 만들고 사랑을 좀 담고 이런 데 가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내면에서 사랑을 먼저 잡고 사랑을 창조하고 기쁨을 나누려는 마음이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. 네, 오늘의 우화 여기까지입니다.